인디라 인디게임 개발자 모임의 주최자이신 그 김성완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김성완입니다. 제가 이제 인디라 모임을 만들게 된 거는 벌써 10년 넘었네요. 2012년 말에 이제 페이스북 그룹을 시작을 했고요. 원래 만들게 된 계기는 게임 개발에 떠나 있다가 한번 다시 재도전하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인디 게임 개발자로 나서 보려고, 그래서 인디 게임에 대한 좀 정보를 찾다 보니까 국내에 딱히 뭐 그런 커뮤니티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없어? 그럼 내가 만들어야 되겠다.
그러면 현재 이렇게 항상 행사할 때마다 몇 분 정도 오셔요?
대충 이 정도 옵니다. 네, 한 30명, 많으면 한 40명.
그러면 한 30여에서 그러면 인디라는 주로 어떤 활동을 하고 있어요?
뭐 인디라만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여러 단체들이 협심하기라든 사인디 크랙 페스티벌 거기 이제 일조하고 있는 거하고, 늘상 이제 페이스북 그룹 통해서 이제 뭐 교류하는 거 외에는 이제 오프라인 모임을 원래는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했는데 코로나 지나고는 지금 이제 한 두세 달에 한 번씩.
인디라를 운영하시는, 주최하시는 김성완님을 뵙고 잠시나마 이야기를 했습니다. 우리나라 게임 개발을 위한 이제 풀뿌리에서
라고 할 수
활동을 하시면서 많은 기여를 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시고 또 연구도 많이 하시는 학자이기도 하세요. 그래서 좋은 article도 많이 게재하시고 정보도 페이스북에서 많이 공유해 주시거든요. 그런 활동들에 대해서 제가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